안녕하세요, 로입니다. 저는 이 큐브를 돌아왔거든요. 자, 이렇게 큐브 다시 이거 있잖아요. 그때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여기 자, 이렇게 맞춰가지고 맞췄죠? 자, 여기서 일단 이렇게 돌아가지고 이렇게 도는 게 안 돼요. 자, 그리고 다시 그래서 십자가 일단 모양을 만들었잖아요. 십자가 모양에서 이렇게 해서 십자가 모양에서 이렇게 안 되는 사람도 있대요. 이거 막 이거 알고리즘 이거 하면 안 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지금 주황색으로 할 거예요. 자, 자, 일단 십자가 만드는 거 쉬우니까 일단 십자가 모양을 일단 만들어 주고요. 십자가는 그냥 이렇게 십자가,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많이 알 거예요. 자, 그리고요 옆에 알고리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렇게 되는 경우, 자, 여기를 일단 잘 봐야 돼요. 자, 제가 다시 해볼게요. 일단 어디 갔지? 자, 얘를 일단 빼주고 다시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렇게 되잖아요. 얘는 자, 이렇게 빼있는 경우 이렇게 되는데요. 안 빼있는 경우 얘들 계속 반복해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빼주고 뒤로 빼주고 다시 해서 옆으로 해주고 빼주고 그리고 여기를 해주고 하면 여기 한 개가 남잖아요. 여기 한 개도 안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서도 일단 여기 있는 경우 땡기고 그리고 땡기고 그리고 여기 있으니까 땡기고 얘를 땡기면 자, 완성입니다. 완성, 완성. 자, 그리고 얘를 이렇게 7번씩 3번을 돌리면 이렇게 돼요.
어머니.
하고 여기 옆으로 해서 이거 해서 여기를 하면 끝.
빨리 치워.
우리 로열튼튼TV는 끝났습니다. 안녕.